여러분, 다른 출산준비 영상들 보면 리스트에 품목이 막 백 개씩 있고 다 사면 천만 원 가까이 나오는 거 아세요? 제가 다 따라서 사봤는데 거의 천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육아용품이 참 그래요. 아기를 위한 거다 보니까 마음이 약해지기가 너무 쉬워요. 근데 제가 지금 가장 후회하는 게 돈 너무 많이 쓴 거예요. 진짜 그럴 필요가 하나도 없었는데 남은 건 통장뿐이고 안 쓴 물건들 쌓여있고 남들 따라 다 살 필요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다 사셔도 되겠지만 추구미가 미니멀리스트거나 왕소금이신 분들을 위한 영상이 너무 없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필수템도 어떤 분들은 안 사도 되는지, 가성비 탑 브랜드는 어디인지, 대체품이랑 무료 대여 방법, 그렇지만 아기와 부모를 위해 돈 아끼지 말아야 할 딱 다섯 개의 제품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근데 오늘 영상이 좀 많이 길어요. 그치만 다 보시면 출산 비용 걱정이 싹 사라지고 진짜 후회 없는 템들로 최소의 지출을 보장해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영상 내용은 편집 가능한 구글 시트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 세 가지 먼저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당근에서 득템을 하려면 최소 예정일 삼 개월 전부터 준비를 시작하는 걸 추천드려요. 특정 제품들은 경쟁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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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열해서 일 분 안에 채팅이 막 다섯 개씩 오거든요. 원하는 걸 좋은 가격에 사려면 최소한 삼 개월 전에는 키워드를 걸어놔야 안전하게 득템을 할 수 있어요. 또 만삭 때는 당근으로 다니기 힘드니까 일찍 시작할수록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걸 국민 브랜드로 살 필요가 없어요. 저는 남들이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 싶어서 남들 많이 쓰는 국민템을 엄청 따져서 샀거든요. 근데 막상 써봤더니 생각보다 특정 브랜드를 살 필요 없는 게 되게 많았어요. 어떤 것들이 그랬는지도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 브랜드에 쿠팡이랑 베이비하우스라고 되어 있는 게 많은데 베이비하우스는 육아용품만 파는 이마트 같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쿠팡이 배송이 돼서 편하기도 한데 아무래도 직접 보고 사는 건 아니고 단가 낮은 제품을 사기엔 좀 적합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 손싸개 같은 걸 산다고 해도 쿠팡이 싸기는 한데 막 세 개씩 세트로 팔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더 비쌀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짜잘한 건 베이비하우스에서 한 번에 구매를 하시면 딱 필요한 만큼만 더 싸게 살 수도 있고 사은품 같은 것도 이것저것 챙겨주셔서 좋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올해부터 지역화폐 사용이 불가하다 해서 전보다는 베이비하우스의 할인 혜택이 좀 줄기는 했는데 그래도 무엇보다 실물로 다양한 브랜드를 비교하고 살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가서 보는 재미도 있으니까 한 번쯤 재미로라도 베이비하우스에 방문을 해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리고 쿠팡이랑 비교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진짜 시작을 해볼게요.
의류에 대해서 먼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아기 옷은 잘못 사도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반팔을 더 샀어야 되는데 긴팔을 샀다 하면 긴팔을 입히고 에어컨을 좀 더 틀면 되고, 긴팔을 샀어야 했는데 반팔을 샀으면 모자나 레깅스나 양말을 추가로 입혀주면 돼요. 입히기 나름이니까 명확하게 어떤 거를 꼭 몇 개씩 사야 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셔도 됩니다. 사이즈도 완벽하게 사는 게 어려운 게 아기가 막상 태어나면 병원에서 산전에 말해준 몸무게랑 차이가 꽤 나더라고요. 그리고 또 잘 먹어서 미친 속도로 클 수도 있기 때문에 맨 처음엔 그냥 물려받고 당근에서 다양하게 보유를 하고 있다가 태어난 다음에 상황에 맞게 추가 구매를 하는 게 사실은 베스트입니다. 미리 사면 못 입힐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 근거가 당근의 신생아 옷 새 제품이 진짜 많이 올라와요. 정말 새 제품 사고 싶으면 당근에서 사세요. 당근에서 새 제품 사시는 것까지는 말리지 않을게요. 첫 번째는 손싸개인데요. 손싸개는 아기가 손톱으로 눈이나 얼굴 할킬까봐 필요한 건데 하나 정도 있으면 좋긴 하지만 아래에 있는 배냇저고리나 스와들엔 손싸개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그런 옷들로 준비를 하면은 손싸개는 사실 따로 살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양말은 필수인데 아기들이 체온 조절을 스스로 못해서 온도 조절을 잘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구매할 땐 반드시 무릎까지 오는 중장목으로 두 개 정도 구매를 하시면 좋아요. 신생아 모자도 필수는 아니에요. 모자는 아기가 추우면 딸꾹질을 하는데 그럴 때 잠깐 씌워주면 좋아요. 근데 사실 따로 살 필요 없이 손수건을 접어서 씌워줘도 되니까 안 사도 됩니다. 배냇저고리는 이거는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입는 건데 추가로 완전 안 사도 되는 템이에요. 왜냐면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주는 경우가 엄청 많거든요. 일단 기본 한 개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긴팔에 좀 도톰하고 이 위에 속싸개까지 하게 되면 아기가 너무 더워요. 그래서 바로 아래에 있는 배냇수트를 입는 게 체온 조절에 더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배냇저고리는 추가로 구매하지 마시고 아래에 있는 배냇수트를 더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냇수트가 제일 중요해요. 그 밑에 있는 bodysuit랑 입는 방식에만 좀 차이가 있는데 처음 삼 개월은 아기가 목을 잘 못 가누어서 앞에 똑딱이가 있는 배냇수트를 입고 사 개월쯤부터 bodysuit를 입혀요. 유니클로가 국민템이고 특히 여름 출산 예정이시면 유니클로를 강추합니다. 꼭 감사제 때 할인받아서 사시고요. 겨울 아가라 긴팔 위주로 구매하신다면 에이치앤엠이 유니클로보다 더 싸고 예뻐서 추천입니다. 그리고 애기들 크는 속도가 너무 제각각이라 bodysuit는 미리 사면 사이즈 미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목 가눌 때쯤 한 사이즈 up해서 사셔야 실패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턱받이도 삼 개월부터 필수템이에요. 이거 미리 살 필요가 없습니다. 설명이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신생아 옷 영상은 사실 제가 이전에 디테일하게 정리해둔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침구류인데요. 겉싸개는 일단 꼭 필요한 순간이 있어요. 병원 퇴원할 때랑 조리원 퇴실할 때예요. 근데 이게 병원이나 조리원마다 조금씩 달라서 예약하신 곳에 확인을 꼭 해보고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후에는 꼭 필요한 순간이 있는 건 아니라 잠깐 당근에서 쓰고 재당근하는 거 추천입니다. 속싸개는 속싸개가 원래 필수템이긴 한데 이게 대체품이 너무 좋은 게 많아서 대체품 사는 걸 추천드려요. 애기들이 모로반사라는 게 있어서 뱃속에 있을 때처럼 몸을 살짝 고정을 시켜줘야 안정감을 느끼거든요. 속싸개는 종이접기 하듯이 막 싸줘야 되는데 이게 입히는데 되게 오래 걸리고 쉽게 또 풀리기도 하고 너무 비효율이라 그 바로 밑에 있는 스와들이라고 옷처럼 입히는 거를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스와들의 장점은 입고 벗기기가 편하고 그래서 기저귀 갈 때도 훨씬 편하고, 근데 이제 아쉬운 점이 좀 비싸요. 전문가들은 근데 또 삼 개월에는 속싸개 졸업하는 걸 권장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당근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또 이것도 또 대체품이 있어요. 저렴이를 찾으신다면 쿠팡에 양막주머니를 검색해서 구매를 하시면 이거는 새 제품도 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니까 추천드려요. 애기들마다 또 좋아하는 이 묶임 정도가 달라서 산전에 많이 구매하시면 후회할 수 있으니까 소량만 준비를 하시고 잘 맞는 걸 찾으시면은 정착템으로 추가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상 베개, 이거 진짜 너무 비추템입니다. 완전 사지 마세요. 이게 왜 무쓸모냐면 일단 소아과 선생님들이 돌 전까지는 베개를 쓰지 않는 게 안전하다고 돌 이후에 쓰는 걸 권장을 해요. 신생아 땐 딱 봐도 이걸 쓰면 목이 너무 들려가지고 엄청 불안해 보이고 한 삼, 사 개월쯤 되면 쓸만한데 이땐 애들이 굴러다녀서 정말 무쓸모예요. 그리고 역방쿠도 국민템인데 이것 좀 저는 없어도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애기들이 어쨌든 아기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이 대부분이고 전문가들도 권장하지 않는 아이템이에요. 이거의 용도는 애기가 맘마 먹고 바로 바닥에 그냥 일자로 눕혀두면 개워내는 것 때문에 이제 살짝 세워서 눕혀두면 더 좋다 이런 거긴 한데, 그냥 조금 더 안아서 트름 잘 시켜주면은 굳이 역방쿠에 올려둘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잘 쓴다 해도 사용기간이 삼 개월이에요. 애기가 뒤집기를 하면은 그냥 바닥에 눕혀놓는 게 더 안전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역방쿠보다는 바운서를 추천드려요. 바운서는 완전 신생아 땐 사실 못 쓰기는 하는데 그래도 한 오십 일 정도부터는 쓸 수 있고 그거는 육 개월까지도 쓰거든요. 그래서 사용기간이 더 길기 때문에 하나를 산다면 바운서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옆잠 베개, 라라스 베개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것도 필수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산전에는 사지 마세요.
근데 이게 애기 등 센서 때문에 똑바로 누워서 애기가 절대 안 잔다? 하면은 완전 치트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추천하는 아이템이기는 해요. 얘는 제가 이어지는 시리즈로 필수는 아니지만 템빨 제대로 받는 아이템 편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방수 패드. 말 그대로 방수가 되는 패드인데 애기가 집에 오면 어떤 사이즈로 몇 개가 필요하겠다가 좀 확실해지거든요. 그때 사면은 더 낭비 없이 살 수가 있어요. 브랜드 고르는 게 되게 어려운 아이템인데 말랑하니 거 미니 사이즈로 사면 돼요. 싸고 좋습니다. 한 개 살 거면 쿠팡도 싼데 많이 살수록 사실 좋긴 해요. 저는 네 개 쓰고 있어요. 근데 여러 개 살 거면 꼭 핫딜로 구매를 하세요. 그리고 침구에 이불이 없는데 애기들은 잘 때 안전상의 이유로 이불을 안 덮으니까 꼭 참고를 하시고요. 다음은 가구랑 가전이에요. 아기 침대는 애기 안전을 위해서 필수템이죠. 리안 드림콧이 완전 국민템이고 사실 꼭 드림콧일 필요가 진짜 없어요. 저는 드림콧 쓰기는 했는데 비슷한 디자인 아무거나 사도 다 똑같아요. 이것도 당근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화이팅! 원목으로 된 거도 좋은데 원목은 옆이 안 열리는 게 엄청 많아요. 이케아 같은 거. 개인적으로는 드림콧 디자인이 훨씬 편하더라고요. 이것도 삼 개월쯤부터 아기가 굴러다니면 좀 자꾸 옆에 박아서 그냥 방 사이즈만 가능하시다면 삼 개월 이후에는 싱글 침대로 넘어가는 게 많은 선배맘들의 추천입니다. 아기 서랍장은 아기가 짐이 은근 많아서 하나 정도 필요할 순 있는데 새 가구를 사실 거면은 냄새 빼는데 시간도 생각을 하셔야 돼서 예정일 한 달 전에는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트롤리 완전 사지 마세요. 추구미가 미니멀리스트면 이게 필요할 정도로 짐이 많지 않을 거예요. 기저귀 갈이대는 이건 진짜 템빨 제대로 받는 제품이라 당근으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름 그대로 기저귀 갈 때 여기 올려놓고 기저귀를 가는 건데 신생아 때는 기저귀 막 하루에 열 번씩도 갈아요. 근데 이게 없으면 매번 바닥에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 되고 그러면 허리, 손목 다 나가고 침대에서 하더라도 그러면은 또 침구를 자주 빨아야 되는 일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를 해볼게요. 그리고 하이체어는 이유식용이라 사실 육 개월에 사면 돼요. 근데 요즘 보면 트립트랩 없는 집이 없잖아요. 그리고 팔십만 원 들여서 newborn 세트까지. 근데 사실 진짜 없어도 돼요. 범보의자라고 있거든요. 그거 아마 오 개월쯤에 이제 아기가 앉아있기 시작하면 많이들 구매를 하실 텐데 그거로 이유식을 하는 게 오히려 제가 봤을 땐 더 안전하고 편해요. 왕소금님들, 트립트랩 없는 집이 없는데 꼭 사야 되나? 고민한다면 안 사도 된다. 근데 난 살 거다 하시면 사실 하이체어가 첫 번째로 돈 절대 아끼지 말아야 될 제품이에요. 이게 하이체어에서 사고가 진짜 많이 나는데 크게 날 수가 있어요. 이것도 다음에 절대 돈 아끼지 말아야 할 육아템에서 자세히 다뤄볼게요.
홈캠도 필수템은 아니죠. 근데 새 제품으로 적당한 거 사도 오만 원대 정도고 안전과도 연관이 있는데 이게 사용 기간도 짧진 않아서 돈이 아깝지는 않은 것 같아요. 특히 신생아 땐 아기가 자고 일어났나 보고 있으면 안심이 되기도 하고 아기가 기어다니기 시작하면 조용히 사고를 쳐요. 그래서 나중에 돌려볼 일도 은근 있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애기 맡기고 나왔을 때도 안심이 좀 되고 어, 어디 거 사야 되나 고민을 많이들 하시는데 그냥 헤이홈 인스타에서 공구할 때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 온습도계는 신생아 땐 체온 조절 스스로 잘 못하기 때문에 너무 중요해서 완전 필수템이고 체온계가 두 번째로 돈 아끼지 말아야 할 아이템이에요. 이거는 그냥 비싸도 무조건 브라운 사세요. 그게 오히려 돈을 아끼는 길입니다. 가습기는 습도가 너무 중요하긴 한데 그냥 빨래 널어 놓으면 돼서 안 사도 되는 것 같아요. 공기청정기도 필수는 아니지만 우리나라가 미세먼지가 좀 심하잖아요. 그래서 있으면 좋긴 한 것 같아요. 미세먼지가 신생아들한테는 되게 치명적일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백색 소음기 이거 완전 꿀잠 필수템이에요. 애기들이 뱃속에서 듣는 소리가 이 쉬 소리랑 비슷하다고 해서 이 소리를 내주면 울다가도 좀 진정이 되고 잠도 잘 자거든요. 없으면 안 되는 건 아니고 엄마가 입으로 소리를 내줘도 되지만 이거 계속 하다 보면 머리가 띵해요. 이것도 당근 시세로 한 삼만 원 정도면은 굉장히 상태 좋은 거 구할 수 있고 템빨 진짜 제대로 받는 애라서 추천입니다. 다만 경쟁이 당근에서 어마어마하게 센 제품 중에 하나라서 키워드를 빨리 지금 당장 걸어두세요. 새 제품일 필요 진짜 전혀 없고 말랑아니일 필요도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적당한 거 그냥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유등인데요. 수유등 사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그냥 아무거나 쓰면 되고 웬만한 백색 소음기에 또 수유등 기능이 있어요, 요즘은. 그래서 백색 소음기를 드리세요. 다음은 수유용품인데요. 여기가 좀 난이도 상이에요. 왜냐하면 모유수유랑 분유수유 용품이 너무 다른데 이게 산전에는 난 모유수유 하겠다, 분유수유 하겠다 해도 마음이 바뀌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일단 모유수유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젖병만 최소한으로 구매를 해두시고 분유수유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젖병이랑 분유가 필수, 나머지는 구성하기 나름이라 설명을 듣고 원하시는 걸로 결정을 해주시면 돼요. 먼저 모유수유는 수유 브라. 이건 필수예요. 일반 브라는 너무 불편하고 어, 안 돼요. <laughs> 수유 브라 꼭 준비를 하시고요. 수유 쿠션은 조리원에서 써보고 필요하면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잘 맞는 높이나 쿠션감을 느껴보신 다음에 당근을 해야 실패가 없습니다. 그리고 유두보호기, 이거는 모유수유 중에 피가 난다거나 아기가 잘 못 문다 하는 경우에 문제가 발생하는 분만 필요한 거라서 미리 사지 마시고, 유축기도 어, 필요하시다면은 살고 계신 지역마다 다르긴 한데 대부분의 보건소에서 무료 대여를 해주더라고요. 얘는 당근이 불가한 품목이에요. 그래서 당근으로 구할 수가 없으니까 꼭 무료 대여를 알아보시고 이용을 하시거나, 사실 또 좋은 건 지인한테 물려받는 거예요. 어, 브랜드는 메델라가 좋기는 한데 스펙트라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모유 저장팩은 유축기로 미리 뽑아놓은 모유를 여기다가 이제 보관을 해서 냉장고나 냉동실에 보관을 하는 용도인데 이것도 산후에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근데 얘가 당근에 무료 나눔이 진짜 많이 올라와요. 그러, 그리고 마더케이에서 많이들 사시는데 마더케이 사은품으로도 되게 자주 주기 때문에 내돈내산하기 되게 아까운 템입니다. 여기부터는 분유수유, 모유수유 공통인데요. 먼저 비타민 디. 전문가들이 모유수유 시에는 권장을 하고 분유수유 시에는 먹이는 분유에 따라 권장을 하기도 하는데 아기 성장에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라서 이거는 잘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조리원에 가져가시면 신생아실에서부터 먹여주세요. 그래서 조리원에 챙겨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아기 유산균은 이게 신생아 시기에 영아산통이라고 해서 배앓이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때 배앓이 하는 거 보면은 진짜 되게 힘들거든요, 지켜보는 게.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음에 도움이 될까 하는 마음으로 엄마들이 많이들 먹이긴 하는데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는 의학적으로 확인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엄마의 선택입니다. 수유 패드는 가슴에 붙이는 생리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출산하면 모유가 이제 다들 나오시잖아요. 많이 나오는 사람은 막 새서 옷이 다 젖으니까 이제 브라에 붙여서 쓰는 거예요. 이것도 새 거가 당근에 무료 나눔 엄청 많이 올라와요. 키워드 당장 걸어두세요. 젖병 필수템이죠. 분유수유 기준으로 최소 수량은 백오십 밀리리터 네 개, 이백사십 밀리리터 네 개인데 브랜드가 결정하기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그리고 복잡한 거 싫으시면은 그냥 젖꼭지랑 젖병 다 더블하트 거 구매하시면 돼요. 근데 신생아 때 수시로 먹고 최소 여섯 번은 먹거든요. 그래서 사실 네 개면 설거지의 압박이 좀 있기는 해요. 하루에 중간에 한 번은 무조건 설거지를 해야 되니까요. 근데 잘 먹는 애들은 또 삼, 사 개월 때쯤이면은 한 네 번밖에 안 먹어요. 그래서 또 너무 많이 사는 것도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노리개 젖꼭지? 이것도 미리 살 필요 없어요. 꿀잠 필수템이긴 한데 이걸 거부하는 애기들도 있거든요. 아벤트가 가벼워서 신생아도 잘 문다고 국민템인데 싸고 로켓 배송도 돼서 좋아요. 그리고 분유 제조기. 분유 수유하면 진짜 너무 꿀템이긴 한데 혼합 수유면 이거 닦고 관리하는 게 더 귀찮을 수도 있어요. 이것도 서울 시민은 무료 대여가 가능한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분유 포트는 애기들은 반드시 끓인 물로 분유를 타야 해가지고 포트가 하나 필수기는 해요. 그리고 분유 탈 때 물 온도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브레짜가 없으면 분유 포트를 출수형으로 준비를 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리고, 근데 집에 핫팟이 있고 브레짜를 쓸 거다 하면 분유 포트는 필요가 없어요. 근데 핫팟이 없고 브레짜만 있다 하면은 보르르 그냥 이참에 하나 구매를 하시면 잘 쓰실 거예요. 왜냐하면 돌까지는 끓인 물을 섭취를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유. 분유 수유하면 분유 필수죠. 다음은 세척용품입니다. 얘네들은 마더케이라는 브랜드에서 한 번에 사면 되는데 할인 자주 하니까 꼭 할인 기간에 구매를 하세요. 젖병 건조대, 젖병 집게, 스펀지 세척솔 세트 이런 거 마더케이에서 세트로 파는데 사실 스펀지 세척솔만 있으면 되긴 해요. 그리고 젖병 세제도 필수인데 그냥 마더케이에서 같이 구매를 하시면 좋고요. 열탕 소독용 큰 냄비, 적당한 거 있으면 굳이 새로 살 필요 없고, 젖병 세척기, 솔직히 있는지 부럽긴 한데 미니멀리스트에겐 필요가 없어요. 주방만 좁고 이것도 물 비워줘야 되고 좀 그런 관리가 필요합니다. 젖병 소독기, 유팡이나 픽셀 같은 거 이거 미니멀리스트에겐 필요 없어요. 그냥 열탕 소독 잘해주면 돼요. 열탕 소독 생각보다 하나도 안 힘들고 오히려 엄청 금방 해서 막상 해보면 그렇게 힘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없어도. 아니면 서울시는 무료로 대여를 해주거든요. 다른 지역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탁세제는 필수죠. 그리고 빨래비누가 이게 다른 분들이 올린 리스트엔 잘 없는데 사실 완전 필수템이에요. 이게 애기가 똥이 옷에 묻으면은 애벌 빨래를 하고 빨아야 되거든요. 그냥 세탁기에 돌리면 안 지워지고 위생상 문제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나중에 이거를 필요할 때 단독으로 사면 또 애매하니까 비싸고, 그냥 마더케이에서 다른 거 한 번에 살 때 얘를 껴서 꼭 같이 사면 좋아요. 엄청 싸니까. 무형광 세탁망. 이거는 사실 저는 애기 옷은 세탁망 잘 안 해서 필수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다음은 위생용품입니다. 빨래 건조대. 건조기 돌릴 거면 필요 없어요. 산전에 손수건 세탁할 때만 필요한 거면은 그냥 기저귀 가리대 아까 제가 추천드린 거 그거 구매를 하셔가지고 시트 벗기고 빨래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항균 지퍼백. 이거는 이곳저곳에 진짜 너무 많이 써요. 안 비싸니까 그냥 마더케이에서 같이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손수건은 완전 필수템이죠. 이거는 자세한 거는 제가 이전에 만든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최소 수량은 얼굴용 거즈 손수건 스무 개, 몸용 엠보 손수건 열 개 추천드려요. 사각기저귀는 목욕 타올용이라 안 사도 돼요.
그리고 건티슈가 있는데 이것도 제가 그 영상에서 소개를 했지만 일회용 손수건이거든요. 필수템은 아니지만 이게 애기 엉덩이 닦다가 똥이 손수건에 묻으면 또 그거 애벌빨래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일이 되게 자주 발생을 해가지고 이제 그럴 때 그냥 화장실에서는 건티슈 쓰면 진짜 좋고 외출할 때도 되게 잘 써요. 별로 안 비싸니까 마더케이에서 주문할 때 한 봉지만 속는 셈 치고 사보세요. 물티슈도 신생아 때 물티슈 쓸 일이 없어요. 손수건에 물을 적셔서 사용합니다. 소독 티슈는 하나 정도 있으면 당근에 온 거 닦기 좋아서 추천. 그리고 신생아 면봉도 마더케이에서 사는데 이거 필수템이고 위생 면봉만 있으면 돼요. 종류가 되게 여러 개인데 점착 면봉, 뭐 안전 면봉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리고 손톱깎이 세트도 마더케이에서 같이 필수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콧물 흡입기 이거는 약국에 뻥코라고 있어요. 근데 뻥코보다 몇천 원 더 비싸긴 한데 피지오머라고 있거든요. 제가 노시부도 써봤지만 이게 노시부랑 뻥코는 거부감이 너무 심하고 피지오머가 세척하기도 편하고 거부감이 가장 없었어요. 그래서 몇천 원 더 비싼 거니까 그냥 요거는 피지오머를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기 비데도 필수는 아니지만 있으면 너무 편해서 강추해요. 아기가 똥을 싸면 꼭 물로 헹궈주라고 하거든요, 신생아 때는. 근데 아기가 수시로 똥을 싸서 이거는 진짜 추천이에요. 기저귀 필수고요. 기저귀 쓰레기통도 신생아 때는 똥 냄새가 심하지 않아서 당장 필수는 아니지만 이유식 시작하면 똥 냄새가 심각해져서 결국 사게 됩니다. 그리고 발진연고 비판텐인데요. 이거 완전 필수템. 병원 조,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초유 먹일 때 필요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꼭 출산 가방에 가져가는 거 추천드려요. 저는 사실 안 가져갔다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없으면 젖꼭지가 심각하게 고통스러울 수 있어요. <laughs> 위생용품은 필수템은 많지 않은데 그래도 있으면 또 다 잘 쓰는 것들이고 가격이 막 그렇게 비싼 것들이 없기 때문에 저는 요거들은 조금 그래도 몇 개 더 추가를 하시면 잘 쓸 수 있는 것들이라 조금 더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목욕용품, 로션이랑 크림인데요. 이거는 신생아 때 건조하면 아토피 생길 수 있다고 해서 필수템이에요. 근데 또 브랜드가 되게 다양하고 어려운데 저는 그린핑거 힘센 보습 추천드려요. 이게 대기업 거라 가격도 되게 저렴한데 보습 효과 진짜 좋아요. 샴푸랑 바디워시는 샴푸랑 바디워시 따로 사지 마시고 둘 다 되는 거 되게 많거든요. 그런 거 둘 다 되는 걸로 하나만 사시면 편해요. soothing 젤은 여름 출산이시면 필수입니다. 그리고 욕조는 신생아용으로는 센스 이공삼공이라고 있는데 요거 두 개 쓰다가 오십 일부터 슈너글 쓰시면 되고, 센스 이공삼공은 당근 하시는 거 추천드리지만 슈너글은 당근 하시는 거 비추입니다. 애기들이 은근 여기서 쉬하거나 똥 싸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거는 돌 때까지 거의 쓰거든요, 슈너글은. 그러니까 그리고 맨날 쓰는 거니까 그냥 슈너글은 아까워도 새 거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목욕 타올은 아무거나 사시면 됩니다. 사각기저귀를 많이들 쓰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너무 얇아서 되게 비추해요. 탕온계는 이거 며칠만 목욕시켜보면 손만 대도 바로 알 수 있어요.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은 외출용품인데요. 여기는 돈 아끼면 안 되는 아이템이 세 개나 있어요. 먼저 아기띠인데 물론 아기마다 엄청 다르긴 하지만 신생아 때부터 이게 엄청 신체 일부처럼 쓰는 엄마들이 많아요. 인기 아기띠들 비교 영상 제가 이전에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결정을 하시면 되고, 신생아 때 정신없어가지고 그때 가서 알아보면 힘드니까 미리 준비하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유모차도 안전이랑 직결되어 있고 잘못 사면 진짜 너무 후회가 큰데 이게 많은 걸 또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골라야 되는 거라 이거는 제가 이전에 영상을 두 개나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시트도 저는 돈 아끼면 가장 후회하는 게 카시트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정말 삼 년 가까이 쓰는 거고 사용 시간, 사용 기간, 사용 빈도 모두 높아서 진짜 좋은 걸로 잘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고 나면 진짜 크게 날 수 있잖아요. 카시트도 인기 모델들 비교해 놓은 영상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참고해서 골라보세요. 그리고 바구니 카시트가 진짜 또 고민이 많은 건데 이거는 사실 좋은 카시트 사면은 신생아 쿠션 다 잘 들어있어가지고 안 사도 돼요, 따로. 그리고 서울시는 무료 대여도 가능하더라고요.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장난감인데요. 초점책, 조리원에서 만드는 경우가 많아서 없어도 되고 그냥 구글에 이미지 찾아서 출력해서 붙여놔도 돼요. 저 진짜 그렇게 했어요. <laughs> 그리고 딸랑이는 이거는 필수는 아니지만 발달상 아기가 뭐 이렇게 시선이 잘 따라오는지 뭐 소리가 잘 들리는지 확인할 수 있는 도구이기도 해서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모빌, 이거는 아기 없는 사람들도 다 아는 국민 육아템 타이니 모빌. 솔직히 필수예요. 이거 있어야지 엄마가 밥을 자유롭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바운서, 아까도 살짝 설명을 드렸지만 이거는 산 전에 구매할 필요는 없어요. 사용 기간도 꽤 짧은 편이에요. 아기가 클수록 누워있는 걸 좀 답답해서 그래도 잘 쓰는 아이템인데 아기마다 또 이게 흔들리는 방향이 이렇게 옆으로 흔들리는 걸 좋아하는 애가 있고 약간 이렇게 흔들리는 걸 좋아하는 애가 있어가지고 좀 비싼 거 새 제품으로 구매하는 거 완전 비추고 대여하거나 당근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마지막, 완전 마지막인데 애착 인형이에요. 이거 <laughs> 완전 무쓸모템인데 <laughs> 신생아 땐 사진용이고 한 삼 개월쯤 돼야 만지기 시작합니다. 참고하세요. 들어보니까 정리가 좀 되면서 예산 걱정이 다 사라지셨나요? 저는 불안핑이라 좋다는 거 미리 다 사놨었는데 막상 출산을 하고 육아를 시작해보니까 생각보다 뭐든 다 할만하고 또 오히려 이 작은 집에 너무 많은 물건들이 쌓여있는 게 더 스트레스더라고요.
육아 막상 해보면은 또 다 할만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그리고 우리에겐 로켓 배송이 있잖아요. 필요한 게 생기면 로켓 배송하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당근 꿀팁이랑 돈값하고 템빨 제대로 받는 육아용품 리스트, 그리고 선물로 받으면 좋은 것과 손해인 것 등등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줄 영상들이 다음 주부터 하나씩 하나씩 업로드 예정이니까 앞으로의 영상들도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눌려진 좋아요 수만큼 다음 영상들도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내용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해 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